안녕하세요. 매드존의 교육방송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무엇을 알아보느냐, 바로 신흥 맥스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막 신흥 맥스 하면은 간지가 그냥 철철 넘치도 완전 건담이죠, 건담. <laughs> 이런 맥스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자, 맥스는 지금 어떤 지금이냐면 이제 일반적인 보병보다는 이제 좀 더 강력한 방어막과 그리고 강력한 화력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뭐랄까요, 파워드 슈츠? 아이언맨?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서는 표시가 안 나오는데요. 이제 맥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350의 보병 자원 여기 있죠? 이 350에 대한 이제 보병 자원이 필요를 합니다. 이 보병 자원 350의 이제 보병 자원이 필요해 뽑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맥스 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수 시한 감소, 이게 말 그대로 쿨 타임입니다. 맥스는 다른 병과와는 틀리, 한 보면 쿨 타임 유지하기 때문에 그거를 점점 이제 투자를 하면 할수록 그쵸 나오죠. 90초, 120, 이런 찍으면 찍으면 더 빨리. 문제는 이제 쿨 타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자원 또 합니다. 300원이 있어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다음에 딱 쿨 타임에 또 줄어들고 자원이면 또 max를 쓸 수 있고, 요 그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능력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돌격 한마디로 대시예요, 대시. 순간적인 이제 돌파, 순간적으로 이제 빠르게 뛰어가는, 그런 능력이고요. 여기는 지금 가상현실 훈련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설명해 보면은 30초로 감소된다고 적혀 있는데 이제 6단계, 6단계를 다 찍었을 경우에 이제 해당되는 겁니다. 가상현실 훈련장에서는 모두 마스터된 상태에서 이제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6단계, 6단계를 찍었을 때 이렇게 30초가 감소되는 겁니다. 1단계부터 30초가 아니에요. 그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돌격. F키 누르면 돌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일정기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제 뛰어가는 대시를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인증 포인트고요. 뭐 예를 들면 뭐 A 점령 지역, 그런 데서 순간적으로 이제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적이 너무 많을 때 후퇴를 할 때 그것도 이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맥스 자체가 이제 느려요. 아시다시피. 느리기 때문에 대시로 인해서 뭐 이제 살 수 있느냐 아니면 죽느냐, 이런 것도 가끔씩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탄약 저장통 같은 거는 이제 기존의 장탄량을 늘려주는 그런 이제 인증인데요. 보시면은 지금 제가 지금 팔콘을 끼고 있어요. 1에서 44발, 그렇죠? 이렇게 있는데 탄약 저장통을 이제 장비를 하면은, 네, 59발, 그렇죠. 확 늘죠. 예, 요런 이제 탄약 장탄용을 이제 늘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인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있죠. 네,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신흥 맥스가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는 바로 이지스 쉴드. 예, 이지스 쉴드가 있어요. 자, 이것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이제 방패입니다. 방패. 짠. 네, 방패예요. 마치 뭐 의경들이 드는 그런 방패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일정 이상의 큰 데미지를 받으면 이제 보호막이, 아니 요 이제 방패가 깨집니다. 그 게이지는 요 밑에 보시면은 장탄량 표시가 있고 옆에 요 방패 그림 표시가 있죠. 예, 여기서 이제 데미지를 받으면 점점점 내려 까지는데 요것이 다 사라지면은 요 이제 방패는 깨지게 됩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여기 이제 방패 개념이기 때문에 정면에서, 예, 제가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적이 날 쏘을 때는 데미지를 막아줍니다. 예, 이지스 쉴드가 대신 받는데 문제는 좌측 내 옆면이나 후방에서 들어오는 데미지는 막아줄 수가 없습니다. 예, 말 그대로 뒤통수는 맞아야 됩니다. 예, 방패이기 때문에 정면에서 날 쏘는 적에 대해서는 이제 데미지를 보호할 수 있지만, 예, 뒤나 옆에서 쏘는 거는 데미지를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 더, 예, 또 굉장히 일단은 이지스 쉴드가 굉장히 좋은 점이 또 하나가 더 있죠. 예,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제 저한테 썼습니다. 그렇죠? 예, 재장전합니다. 이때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재장전 하는데, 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보세요. 예, 재장전할 때, 예, 이지스 쉴드를 이렇게 킬 수가 있어요. 재장전 동안. 네, 이렇게. 이게 정말 엄청나게 좋은 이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재장전, 네, 신흥이 재장전 속도가 정말 좀 느린 편인데, 보세요. 재장전 속에는 이제 재장전 이렇게 쉴드를 켜가지고 적의 데미지를 막았다가 다시 이제 해체하고 다시 공격을 하고, 아, 이게 참 엄청나게 좋은 스킬입니다. 이렇게. 특히나 이제 다른 진영 입장에서 이제 이지스 쉴드 키고 <laughs> 돌입해 들어오는 맥스는 거의 뭐 공포의 대상이죠. 공포의 대상. 예, 이런 식의 이제 이지스 쉴드, 굉장히 좋은 쉴드고요. 신흥을 이제 신흥 맥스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슈트, 나노 자동 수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맥스를 리페어를 하려면 이제 엔지니어밖에 안 되는데, 예, 엔지니어가 없더라도 자동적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수리가 되는, 예, 그런 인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여기 적혀 있죠? 8초 동안은 피해를 입으면 8초 동안은 수리가 안 됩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이제 자동으로 리페어가 됩니다. 매번 이제 뭐 엔지니어 없나? 수리가 필요해! <laughs> 라는 얘기가, 예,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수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맥스 방탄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폭발물에 대한 피해를 이제 감소를 하는데, 요 맥스 방탄장갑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하고 끼면은 이제 C4, 그렇죠. 맥스 입장에서는 C4 테러가 제일 무서운데, 그 C4 테러가 이제 C4 한 대로 죽지 않아요. 예, 방탄장갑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참 매우 유용한 인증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모든 폭발물, 뭐 대인 마인이라든가 슈루탄, 런처, C4, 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데미지를 많이 감소를 시켜줍니다. 어쨌든 맥스 장착하면 이제 C4 한 방에 안 죽는다는 거에는 좀 큰 메리트가 있는, 예, 그런 거죠. 이제 kinetic armor 같은 경우는 가뜩이나 이제 맥스를 잡으려면 일반 이제 소총 가지고는 정말 <laughs> 잡기가 힘듭니다. 근데 요 kinetic armor를 끼면 그것을 더, 예, 여기 적혀있죠? 피해장이 86%에서 87.5까지, 예, 더 올려줍니다. 한마디로. 예, 권총, 소총, 차량에 탑재된 경기관총 등 모든 대인용, 그러니까 일반 소총, 권총 이런 거에 대해서는 데미지를 좀 더 막아줄 수 있는, 예, 그런 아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플사는 전장 상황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예, 이제 자기가 어떤 전장에서 이제 맥스를 플레이를 할 때, 아, 뭐 런처들이 든 애들가 많다 하면 뭐 폭발, 예, 맥스 방탄장갑, 아니면 뭐 우리 A 안에 지키기 때문에 뭐 애들이 뭐 소총 가지고 많이 날 때린다. 근데 싶으면 kinetic armor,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때그때 상황을 바꿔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맥스 이제 그 신흥 맥스에 대해서 인증 포인트나 기타 뭐 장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